しっかりねせーのあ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セなんセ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あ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セーノーのセーノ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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セロックを解除します よかった永遠に終わらないかと思ったいいおいおいクラウドさんよあんた本当にソルジャーだったのか <S <S こういうのは専門外だなんでもやるやなんでもやはいはいそこまで早く中を見てみよう보물배수배수보물おまたりや 보라색 마테리아매지컬 뭐야 이건? 지능 증가인가? 능지가상승한데마력이 증가 지금은지막마법캐마법 뭐 캐릭은 없는데 키우긴 해야 되나? 마지 없는데. 풍속성이 필요 없으니까마 음. 마법 캐릭이 없어요, 지금은. 별것도 딱시 없고. 티파가 키우고 이제. 아, 이제 보스전 해야 되잖아. 하 승연도 아직 안 올랐나? 승연도 빵퍼 아니, 나름 전투 좀 했는데, 빵퍼 <laughs> 하... 이거 언제 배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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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을 꼭 써야만 해 <laughs> 귀찮구만. 음 그러면은 어떡하나. 뺄게 없는 상황이라. 음. 음. 냉기 지금 필요 없겠지. 전리품 M 유다 됐다. 좋 은, 거좀주 겠지? 맞다. 그다도 마이크 이네. 그 다크 하이가 앉 잖아. 노 코라 도있아 그저 바까 비크 본바. 이 것도 비크 본바. 이거는 에텔 두 개, 엠유닛 땡기는 에텔 두 개, 아 음... 이거 AI 코어, 피, 피닉스의 꼬리 두 개, 아니 겨우 그냥 물량만 주는 거라고? 아니 파이포션두 개? 내그 아니 이거 아니지? 꼬랑 물량만 준다고? 아, 이게 뭐야! 이딴 거 얻으라고 엠주이뗀게 아니라고! 아, 뭐, 굉장한 마테리아나 뭐, 뭐 장비나 그런 걸줄줄 알았지. <laughs> 아, 꼴랑 물량 몇 개야, 이게 뭐야? 아이, 보스전 개고생하게 되겠네. <laughs> 날 속였어, 이 쓰레기 게임. 벤치다. 근데 진짜 보스전이구나. 음, 이제 메가 포션 을파네 아, 메가 포션 사에고 매직 컬 팔찌 를 판다. 딴거살게없 고. 자, 회복하고 가자. 아, 좀더 틀렸으면 빡친 티파를 볼수 있었던 거예요. <laughs> 더 틀릴 거랬나? 티파가 그렇게 많이 빡치지 않았어요. 아니, 신사님도 5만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엔크님 전멸하는 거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저 혼자인 거 아니죠? 마, 여러분 다른 분들도 그분과 조우. <laughs> 전멸하기 쉽지가 않아. 물론다. 헛주와 무시카요 <laughs> 君の話はザラザラと長いそんな予感がしてねてめえらの悪行を数え上げたらいくら時間あっても足りね。い足りないと嘆くものほど浪費する <laughs> そうそれよ浪費について話そうじゃないか <laughs> 魔晄の正体はライフストリームあうせライフストリームは星を流れる その血を死んだが吸い上げ浪費してるこのまま続けたら星はどうなるああ、うん、吸い上げているのは確かに我々だだが浪費しているのは誰だろうな魔法の本質など誰もが知っているそれでいて見て見るふりをしているそう考えたことはんなわけあるか どうしても。<laughs> <laughs>

아. 쇼 시작. 결국 도 타이머 태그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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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단하네. 웃음> <특급> 배송. <laughs>

우와 간파해야 돼 일단 아다다다다 우와 이거 가드도 안돼? 우리 파트너들 어디갔냐 얍 어, 너네 어딨어? 나 뭐해? 뒤에 있구나. 음, 라바르 지정신 감정이 안 풀려. 대박! 와, 나 죽어. 어, 라바르 지정신으로 힘이 됐구만! 아야야야야야. 귀륙. <목소리> <히요>! 어. 음 <목소리> m 약점이 번개이긴 한데. 아, 빠져서 마법 이 썬더라를 날리고 티파는 해방 한번더 하고 저는 아바란스 종신 한번더 쓰고 아아 뭐야, 이 페이지? 신기해. 뭐야 피해 구석으로 아음라고 <laughs> 음...

좀 팔좀짜될것 같다. 길이 별로 안 막혀. 아, 돌기가 없어요.

팔 하나도 했고 개지가 없어 음소다 되네 알자는 티바는 티바는 해방을 하고 이프리트 소환

좀 패지. 아. 바바 해야 돼. <laughs> 어, 바트가 <laughs> 아하아 심 저거 공격할 수 있냐? 음. 할게 없으니까 할게 없는데. <laughs> 아우 스킬 못 배워가지고. <laughs> 와. 이좀 넣어 봐. <목소리가> 아. <목소리가> 좀먹고 음. 부속으로 <laughs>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아 리 비트 써야된다고아신사이있어야되는데

그놈 소리 하지마 나 안죽어 <laughs> 아, 다 로딩 일단. 대충. <목소리가> 들리고 膝をすり抜いただけですんだけけでんどあの時今度はどうかな起きられるか今度気にするな今は体のことだけ考えるんだ体動かせるかやってみるどうだゆっくりな

あんたはエアリス名前エアリスクラウドだエアリスまた会えたねそうだったかえ覚えてないのほらお花あー花売りの,のここはスラムの境界五番街いきなり落ちてくるんだもん驚いちゃった 花畑クッションになったかな。うんいいね。あんたの花か。悪かった。気にしないで。お花結構強いし、ここ特別な場所だから。ねクラウド。これ落としたよ。あ、お、ねマテリア。私も持ってるんだ。えどう？マテリアなんて珍しくもなんともない。でも。 私のは特別だって何の役にも立たないの使い方を知らないだけだろそうかもねでもそれでもいいの身につけてると安心できるしお母さんが残してくれた。 <목소리도> 네. 새까근의 재회다. 그러니까 조금お話する? 음. 이 아이템들은 잘 남아 있나. 아까 얻은 뭐 티탄 뱅글? 오. 조크만 개치. <laughs> 邪魔するぞ <laughs> <laughs> お前、何この人、私のボディーガード、ソルジャーなのん<え>ソルジャー元ソルジャーだ <laughs> あら、まあ、まぁ、マコーのね。<laughs> ボディーガード、も仕事のうちでしょね何でもよさ。<laughs> 私の勘 男の男らしボディーガードお願い。<laughs> <laughs> ああいいだろう。でも安くはない。じゃあね、デート一回。え？え？<laughs> <laughs> <laughs> やっぱり本物かよ。クラス, <laughs> バスファースト。ファースト。いくらなんでもファーストって。

ウィンー。<noise> oh 와 놈이야. 약점은 없나? 뇌속성 공격으로 버스트 게이지를 치우기 어렵다. 아이 지금 썬더 소던데 비겁하게. 반격. 그래도 데미지가 박히긴 하네. 어디 갔어?

또 이쯤다. 데모 どんな仕事も楽しみのがプロフェッショナルだぞと。처 뭐야? 피옷 구석으로. 히르다 잡아야 되는 건가? 손안에. 음... 수 있는 건가? 야되나네 그럼 질풍 아이 이놈이 아아 <laughs> 아, 이거 가드도 안되는데 어떻게 하는거야 嗯，对。<Yeah. S 2> <laughs> 아무리든 브레이브아이안